우리나라 수능 가지고 영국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학생들한테 풀어보니까 다 하는 얘기예요. What the heck? 쪽팔려, 쪽팔려 우리나라 영어 교육. 이 아주 중요한 학창 시절, 머리가 말랑말랑하고 스폰지 같은 그 시절에 그 쓰레기 문법충 때문에 여러분들의 인생이 낭비가 되는 거고, 여러분들의 뇌가 낭비가 되고. 여러분, 제가 방송 이거 하면서 간혹 중간에 영어를 쓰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얼마 전에 누가 이런 댓글을 남긴 것 같아요. If memory serves me correctly 이런 말이 있거든요. 제 기억이 맞다면은 누가 이러더라고요. 어, 선생님 발음 정말 좋은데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제가 영어 공부를 한 게 서른 살 넘어서 시작을 했어요. 근데 그 전까지는 쓰레기 같은 공부를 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원장, 당신 의사잖아요. 의사니까 공부도 열심히 했으니까 그러겠죠. 생각을 하겠지 모르겠지만 제가 고등학교 때 영어 시험 성적이 육십 점 만점인데 제가 십육 점 맞았어요. 십육 점. 고등학교 입시 수능 봤지만 영어 말하기가 수능이 없고, 그런 수능에서 고득점자를 맞았다 하더라도 시험을 또 따로 보거나 어학원을 따로 다녀야 돼요. 이게 얼마나 정말 인생의 이 쓰레기 같은 허송세월을 보내는 건지 제가 신경과 의사니까 말하겠는데요. 쓸데없는 기억을 하게 되는 거는 여러분 컴퓨터에다가 머리 뇌에다가 쓸데없는 registry를 기억해 주는 거거든요. 이 아주 중요한 학창 시절, 머리가 말랑말랑하고 스폰지 같은 그 시절에 그 문법, 그 쓰레기 문법충 때문에 여러분들의 인생이 낭비가 되는 거고, 여러분들의 뇌가 낭비가 되고, 그러면서 실컷 영어 공부했지만 영어 한마디도 못하고, 영화를 봐도 영화를 그, 그 뜻대로 얘기하지 이해를 하지 못하고 다른 문화를 배우지 못하는 그런 정말, 제가 아들 영어 공부를 가르치고 하는데요. 아들이 이제 어느 날 이제 수업을 하나 듣더라고요. 방송을 이렇게 듣는데 이 to부정사는 이 다른 쓰임을 보겠습니다. 다 주어 다음에 부정사가 뭐가 나오고 뭐가 뭐, 뭐, 뭐 동사 나오나 뭐 나오고 뭐, 뭐 관계 대명사 나 지금 이거 다 까먹었거든요. 제가 그 삼, 사십, 사, 내가 구일, 구일 학번이니까 몇 년 전이에요. 사십 년, 삼십 년 계산이 안 되네. 너무 흥분해가지고. 그 삼, 사십 년 전에 했던 그거를 그대로 해요. 선생님들도 희생자예요. 이 틀어박힌 이 잘못된 그러한 인습이에요. 인습, 나쁜 이러한 것을 깨야 되는 시기가 왔어요. 요즘 세상이 어떤 시대인데요. 요즘 세상에는 이 수능 하나 가지고 해결되는 세상이 아닌데, 글쎄요, 수능이 중요하겠죠. 근데 그 쓸데없는 그런 잘못된 수능 평가가 인생을 망가뜨리고, 인생이 얼마나 짧고 소중한데, 언어를 배우는 목적이 뭡니까? 첫째는 정보의 교환이에요. 내가 아는 정보를 다른 사람한테 주고 그 사람의 정보를 받아들여서 나의 생각의 주머니를 넓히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새로운 문화를 배우는 거죠. 새로운 문화를 배우게 되면은 여러분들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가 넓어지게 되겠고, 세상을 즐길 수가 있고, 세상을 더 이해할 수가 있고, 세 번째로는 이 언어를 배운다는 것은 여러분들의 인격 수양에 도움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문법 배우는 거는요, 제가 쉽게 얘기를 할게요. 수영 선수가 수영을 하는데 무여, 물속에서 수영하는 건 하나도 안 배우고 물 밖에 나와가지고 팔의 각도는 이렇게 돼야 된다, 호흡은 이렇게 해야 된다, 호흡 각도가 이렇게 해야 된다. 수영하는 사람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수영하는 사람들마다 조금씩 다 다르고, 영어도 말하는 사람들마다 자기가 말하는 sentence도 다 다르고, 걸어가는 사람들도 보세요. 걸어가는 사람들의 걸음걸이도 다 달라요. 근데 이제 영어 교육하다 보면은 뭐 발음이 뭐 잘못됐네, 뭐 이게 뭐 문법 이거 다음에 요게 맞네, 그거 말이죠. 책 사가지고 책 내용을 읽지 않고 책에다가 그냥 빨간색, 파란색 알록달록하게 하는 거예요. 아, 오늘 진짜 그만할게요. 제가 그래서 채널 하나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다시 말씀드리는데 이 문법 갖다 버려야 됩니다. 카토롭이라는 그러한 벨기에인가 헝가리 사람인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If memory serves me correctly, 오늘 이거는 꼭 외워두세요. 그 언어학자가 열여섯 개 언어를 한 언어 천재거든요. 우리는 언어를 통해서 문법을 배울 수 있지 문법을 통해서 언어를 배울 수 없다, 이런 얘기했어요. 그 영국 남자 알죠? 영국 남자에서 지금도 즐겨보는 프로인데 우리나라 수능 가지고 영국 사람들한테 또는 그 고등학교 교장 선생한테 보여주고 학생들한테 풀어보니까 다 하는 얘기예요. What the heck? 이게 하, 정말 쪽팔려, 쪽팔려 우리나라 영어 교육에. 앞으로 영상에는 이 왜 어떻게 영어를 공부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얘기할 수 있고, 어떻게 좀 더 영어를 쉽게 배울 수 있고, 쉬, 쉽진 않아요. 세상에 쉬운 건 진짜 없어요. 뭐 유튜브나 다른 어떤 데서 이거 뭐 문장 하나, 하나면 며칠이면 뭐 원어민처럼 얘기한다, 다 뻥입니다. 여러분들 제대로 된 걸 해야 돼요. 인생 낭비하면 안 돼요. 아, 제가 이 영상을 몇 주 전에 찍었는데요. 어, 상당히 제가 I was so worked up, I was so emotional. 어, 제가 문법 공부를 정말 싫어하고 문법은 정말 필요 없다라고 하고 좀 과격한 생각을 많이 했는데 오늘 깨달음을 준 어떤 댓글이 하나가 있어가지고 공유를 할까 합니다. 어, 여기 이렇게 답변이 달렸어요. 영어 어렵죠. 하지만 문법이 제겐 큰 도움이 된 건 사실입니다. 책을 힘들게 읽지 않을 수 있었으니까요. 지금은 침침해서 영어로 된 책을 잘 안 봅니다만 영어가 꽤 재밌었답니다. 라고 이렇게 답변이 왔어요. 이렇게 조금 나이가 들고 어, 영어 책을 읽는 데에 재밌었다, 도움이 됐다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나이가 들어서 물론 영어를 읽고 책을 읽고 수학적으로 해석해서 그거를 공부하고 그것에 대해서 즐거움을 갖는 거는 정말 뇌 건강에 좋고 여러분들 삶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 아이들 또는 아, 여러분 세대일 수도 있어요. 이 세대의 영어 책을 읽고 영어 수학적으로 해석해서 거기에 대해서 머리에 에너지를 막 써서 그거를 받아들이고 이해하길 원하시나요? 아니면은 정말 영어를 아주 free talking 하면서 어, 영어의 정보 교환의 수단으로 사용하길 원하시나요? 여러분들은 한국, 우리나라 한국 사람 한국어 할 때 한국어 문법 쓰나요? 전혀 안 쓰죠. 문법 생각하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뭐 내가 좀 산만하게 얘기했다 그래가지고 어 너 산만해? 비만이 오는데 뭐 뭐 비만이 오네, 뭐 뭐 많이 먹어서 비만이 오냐, 뭐 이렇게 이렇게 엉뚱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없고, 또 뭐 이걸 형용사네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없잖아요. 영어를 즐기면서 대화 소통의 예, 장으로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댓글 외에 또 다른 댓글이 보고 싶으시면은 이 영상, 아, 이 영상 보시면은 더 많은 댓글들이 있는데, 어, 댓글을 통해서도 저도 많이 배우고 반성하고 어, 깨닫게 됩니다. 많이 즐감해 주세요.